자, 안녕하세요. 겨팀장입니다. 전시장에 5도어 모델, S Favored 모델이 이제 들어와서 전시가 되었습니다. 색깔 자체가 너무 컬러풀한 차량들이 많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죠. 이제 블루 색상이랑 옐로우 색상인데, 그리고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이제 컨트리맨 슬레이트 블루라는 컬러죠. 근데 이제 요 5도어 모델 두 모델이 있어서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게 페이버드 트림은 원래 이제 두 가지 정도 이제 내부 시트 컬러를 설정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또 마침 전시되어 있는 모델이 한 개는 이제 베이지 시트, 그리고 저기 있는 모델은 나이트 쉐이드 블루, 요 컬러죠. 그래서 사실 저도 출고를 할 때 이 두 가지 컬러는 진짜 좀 딱 고객님들의 호불호가 딱 확실한, 나는 조금 이제 너무 밝은 시트는 뭐 때가 탈 것 같고 막 이래서 좀 블루가 좋아, 어두운 계열이 좋아 하시는 분들은 요 컬러를 선택을 하시고, 그렇지 않고 이제 시트는 컬러감이 있어야 돼 하시는 분들이 요 베이지 시트를 선택을 하시죠. 근데 베이지 시트가 이 페이버드 트림은 안에 이 니트 패브릭 소재 여기 마감도 이제 화이트다 보니까 톤이 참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쁜 것 같거든요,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여기 이렇게. 근데 진짜 블루 시트는 이뻐요. 이쁘고 이 베이지 시트, 아 베이지가 아니라 <laughs> 말을 거꾸로 했죠. 베이지도 이쁘고 이 블루도 이쁜 거예요. 근데 블루는 약간 얼핏 보면은 검정 같은 느낌인데 이 영상에 보이는 컬러보다 좀 더 어둡거든요. 그래서 요거 둘 다 한번 제대로 앞에를 벗겨가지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제가 두 앞에 시트를 커버를 벗겼습니다. 예, 타공이 들어가 있는데 실제로 이제 뭐 통풍이나 이런 기능은 없어요. 근데 이런 마감이나 이런 게 요거 가운데는 또 이렇게 또 색깔이 약간 폴 스미스 느낌으로 컬러풀하게 들어갔고, 이제 시트가 일체형 시트예요. 페이버드 트림은. 다른 건 이제 헤드레스트가 분리가 돼 있는데, 자, 그리고 블루 시트. 블루 시트는 진짜 약간 튀지 않으면서 그냥 은은한 그 자세히 보면 컬러감이 들어가 있네 하는 이런 느낌이라서 요것도 컬러가 좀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요 일체형 시트는 진짜 마치 요 에어 커튼이 뭐라 그러죠? 그 오픈카에 들어가는 그게 이제 바람이 나올 것 같은 에어스카프라고 하죠. 뭐 그런 느낌도 좀 있고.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이내 안에 인테리어 색감이 화이트 톤으로 돼 있다 보니까 요 컬러의 매칭이 저는 또 이 좀 예쁘지 않나, 페이버드 트림에서는. 사실 시트의 컬러는 저도 컬러감 있는 걸 좋기는 한데 저는 컨트리맨 제 차는 블루거든요. 컨트리맨은 브라운으로 나오는데 이 컬러감이 또 이쁜 것 같아요. 그냥 블루 어두운 톤도. 밝은 시트를 저도 안 타봐가지고 볼 때는 상당히 이쁘죠. 근데 당연히 때가 타겠죠. 타다 보면은. 근데 막 아이들이 타거나 막 뭘 막 엎지르거나 막 이러지 않는 이상은 탈 때마다 이쁜 것 같긴 합니다. 저는 브라운 시트가 예전에 나오던 컬러가 좀 이뻤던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. 자, 그리고 켠 김에 컨트리맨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. 저희 송도전시장 같은 경우에는 볼 수 있는 차량들도 많이 있고 여기뿐만이 아니라 지하 보관소에도 볼 수 있는 차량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항상 많이 오셔서 실제로 컬러도 막 보시고 전차종 좀 비교해서 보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또 다음 차종들 들어올 때 영상으로 좀 담아 보겠습니다.